높아.
마늘이요?
어.
마늘이 당도가 높다고요? <laughs> 오, 신기한데요?
당도가 전에 저 뭐라 텔레비에 나왔는데 보니까 모든 저거 작물 중에 두 번째로 높더라고.
네. 마늘이요?
응. 그런데 이게 이제 제일 문, 특징이 뭐야 하면 통은 적고 봄까지 가도 썩은 게 없어. 보통 이 일반 마늘은 가을에 가면 다 썩어버리거든.
네.
그런데 이거는 뭐 한 통 중에서도 한 개나 두 개 거의 뭐 영 퍼센트에 가깝게 안 썩어. 거의 이상하더라고 이 말. 그래야 계속 입만 하는데.
음,
그 이제 딴 사람들이 그 주마 봄까지 이제 심을 때도 그대로 있거든. 그래가지고 좋아하는데 또 통이 적은 게 심든 안 하더라고.
수확물이 너무 작아서 적게 나온 소출이 적으니까.
응, 응, 적게 나오지. 또 그나마 유기농 한 게 더 적지 뭐. 아주 적어. 그런데 이제 어, 지금도 마늘 있는가 몰라. 안 썩었어.
음,
썩는 건 없어. 당도도 무진장 높고.
유기농이라서 그런가요? 아니면은 이 품,
품종도 그런 것 같고 또 유기농이라서 산성 효과가 좀 있겠지 그래도.
더, 예.